안녕하세요. 꿀봉TV 꿀꿀입니다. 오늘은 포인트 탐사를 나왔습니다. 포인트 탐사에서 좋은 포인트를 발견하면 소개드리려고 포인트 탐사를 다니고 있는데요. 여기 앞에 보시면 여들이 있어요. 네, 이 여들의 이름이 유붕여라는 여인데요. 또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여기가 낚시터라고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로 와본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직접 와봤는데요. 또 이런 여 주변에 대물들이 버글버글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대물을 한번 낚고 포인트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다!
어?
걸린 건가?
이거 던진 것 같은데.
옆에 거 아니야?
이거 먼저 이거 감아내야 돼요.
아닌가? 노란색이 다른 건가? 입질이 또 입질 없어 근데. 있어? 짐질 아니야? 저거 작은 고기 왔었네?
뭐야, 저 그런데?
저 작은 고기 물었어. 오, 고기였다.
와,
고기가 있었구나.
짠, 고기가 있긴 있네.
와.
새로운 포인트 탐사에도 감생이가 나와줍니다.
와, 포인트 성공.
성공. 역시나 저쪽
어디?
유붕여 저 돌 가까이 던지니까 바로 무네.
아, 저쪽 던졌어? 역시 감생이는 돌 옆에 살구나.
감생이는 갯바위와 모래가 섞인 지형에서 산답니다. 얘는 얘고. 이것도 봐봐, 여기 봐봐.
또 뭐 있었지?
이거 물었었어.
아이고 싱싱해.
몰랐네.
방금 주황색 낚싯대에 뭐 새끼가 물었네. 뭐 농어 새끼.
너무 새끼네. 얘 삼켜가지고 어떡하냐?
너무 작아서 있는지도 몰랐어.
얘 최대한 조심히 빼 살려주자.
그래, 살려줘.
김질 아니면 대박인데? 오, 김질 같아. 왔다 갔다 하네.
짐질 아니라고?
오, 뭐야 이거?
고기야? 뭐야? 뭐야?
우와,
꿀꿀이 이거 뭐야?
대박.
꿀꿀이 이거 뭐야?
와, 놀래미가 이렇게 커?
놀래미야?
대박.
이게 놀래미라고?
미쳤다. <laughs>
대박!
역시 여 옆에는 대물이 산다.
아, 진짜 커!
<laughs> 와, 이렇게 큰 놀래미 처음 보네 진짜. 와, 대박.
와, 살찐 것 봐.
놀래미.
무서워.
와.
주황 색깔 살짝 온 것 같았는데. 짐질이었을까? 아, 걸렸나? 헉, 뭐야? 무슨 고기야?
놀래미다, 놀래미.
어쩐지 감생이 아닌 것 같은 뭔가 입질은 있었어.
막 깔짝하고 말더니 나는 그냥 뭐 걸린 줄 알았더니 놀래미네.
놀래미가 사네.
역시 돌 주변이 답이었다.